리듬댄스갤러리 일요 둘째 주 모임을 부천 자유콜라텍에서 거행하겠습니다. 카페지기 모방과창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니, 전주에는 사장님이 웅장하게 하더니 역시 우리 작은 사장님인지 음악도 이렇게. <laughs> 자, 먼저 우리 회원님들을 소개하기 전에 오늘 그래도 신나는 그 음악을 들려줄 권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침 일찍 오기가 사실 쉽지 않지만 이렇게 오신 분들이 우리 니겔에 열정을 가신 분들입니다. 자, 이쪽에 오신 회원님들을 이렇게 한 분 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보양님 오셨습니다. 또 사단법인 대한글로벌 댄스 지도자협회 강동근 삼박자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마로님 오셨습니다. 또 장윤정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목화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로드웨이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또 리디아님 오셨습니다. 저기 사우디에 갔다 오셨대요. 그래서 1년 만에 <laughs> 오신 것 같은데 뭐 해외를 가셨는지 어디 가셨는지 모르지만 오래간만에 오면 되게 사우디 갔다 오셨대요. 자, 이창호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또 송도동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다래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유람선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단짝인 수아빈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또 로드웨이님 오셨습니다. 예, 큰 로드웨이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우리 포동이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김영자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안산영님 오셨습니다. 안산영님, 아, 둘러보지 마시고 안산영님, 작은 태양님 <laughs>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또 이래님 오셨습니다. 자, 고개 숙이고 인사하세요. 낭낭공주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안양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꿀돼지하고 장미님 오셨습니다. 예, 원래 우리 이태균 사장님이세요. 근데 닉네임을 꿀돼지라고 하라고 그랬죠? 꿀단지, 꿀돼지라고 하죠. 꿀단지. 예, 예. 자, 그리고 또 우리 가마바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또 정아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 사장님 1, 2 이렇게 오셨습니다. 또 우리 서영자님이죠? 예, 서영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옆에 닉을 새로 정하셨나요? 예, 뭐로 하셨어요? 25? 25? 아, 25? 오기 25? 아, 맞다. 아, 죄송해요. 제가 이제 한 번 기억하면 안 잊어먹어. 이옥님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뒤에 오월님 오셨습니다. 어이구, 예. 자, 그리고 우리 저 다육사랑님하고 다육사랑님 우리 투 같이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코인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희선님 오셨습니다. 또 방가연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뒤에 기둥 뒤에 있습니다. 왕코님 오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우리 영상을 이렇게 봉사해 주시고 카페의 꾸준히 일을 돌봐주시는 장길수 운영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예?
동서남북. 동서남북.
아, 예. 아이고, 예. 제가 또 빨리 동서남북. 동서남북이요? 아니잖아요. 동서남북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흑곰님 큰 박수 한번 맞아주십시오. 그리고 또 우리 지금도 봉사해 주시는 지역장님이신 들국화님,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또 자유콜라텍의 사장님이세요. 우리 장철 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모임을 또 뒤에서 이렇게 잘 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우리 또 부장님한테도 전화 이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래서 소개는 이렇게 하고 바로 우리가 전원 다 오늘은 별도로 개인 시연은 없고 다 같이 이렇게 댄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